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꼬마개미입니다. 이번 시간은 HTS를 제가 사용하고 있는 그 간단한 그런 거를 조금 언급을 할까 합니다. 댓글 중에 뭐 한두 가지, 뭐 두세 가지 좀 질문이 있었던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으로 좀 답변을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한번 보실게요. 어, 먼저 네, 잠시만요. 예, 먼저 좀 양해의 말씀을 드린다면, 저는 오늘 이제 출근을 했어요. 예, 오늘 출근. 그래서 이제 전업 투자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 답변을 바로바로, 예, 답변을, 예. 그러니까 출근하는 날은 스마트폰으로, 네, 답변을 바로바로 또는 상세히, 예, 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요점 참고 바랍니다. 자, 제가 생각할 때 지금 요번 편은 뭐 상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고 싶지만 제 모니터가 이제 43인치예요. 43인치. 그래서 이거를 전체 화면으로 잡아도 이게 너무 작게 보일 거예요. 이제 제가 아직 그 확인을 안 해봤지만 이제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작게 보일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화면을 조금 키웠는데, 예, 전체 화면은 아니고, 예, 조금 키웠는데, 요걸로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언제 기회가 되면 전체 화면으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요번 편은 좀 간단하게 좀 질문이 나왔던 것만 설명을 해볼게요. 질문이 많이 나왔던 것 중에 보면은, 예, 0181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라는 이거에 대한 좀 그 질문이 있었는데, 첫 번째 이제 1번부터 이제 15분까지 분이 안 보인다. 그리고 그런 질문들이 많았습니다. 제가 영상 올린 거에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순위가 쭉 나오는데 왜 이렇게 안 보이느냐, 예, 그 질문이 있었고, 이제 두 번째는 제가 이제 매매 일지라고 올렸더니, 예, 자동 매매 일지라고 저만의 어떤 그 명칭으로 불렀더니 요 자동 일지 차트, 예, 요거죠.
예, 자동 일지 차트인데, 네, 잠시만요. 이게 화면이 지금 전체 녹화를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조금 답답한 면이 있습니다. 지금 요거죠. 그러니까 자동, 예, 여기 보면 이제 자동 일지 차트도 있고, 요 두 가지를 좀 답변 드리겠습니다. 먼저 좀 쉬운 것부터 말씀드리면, 제가 자동 매매 일지라고 이제 제목을 붙여서 올렸더니 그럼 자동으로 매매하는 게 아니냐라고 말씀하는데, 그건 아니고요. 그냥 수동으로 매매를 하는데, 요게 정확한 명칭은 자동 매매 일지가 아니라 자동 일지 차트였네요. 제가 그냥 편하게 자동 매매 일지라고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정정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매매를 하고 나면 자동 일지 차트라는 게 있고, 여기에서 매매 내역 마크 내역을 이렇게 클릭을 하면 매매를 했으면 여기에 상고, 매도, 매수, 매도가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공부할 때 매수, 매도 타점을 보려고 이제 요거를 보는 거고요. 보는 거고요. 요게 자동 일지 차트라고 해서 매매한 게 자동으로 표현된다는 거지, 어떤 자동 어떤 프로그램을 가지고 매수 매도를 하는 건 아닙니다. 네, 답변이 됐으리라고 보고요. 네, 그 다음은 좀 질문이 많이 나왔던 것 중에, 몇 번 나왔던 것 중에 이제 주식을 보면 순위 분석이라는 게 있고, 예, 0180이라는 게 있고, 또는 예, 여기 순위 분석에 보면, 예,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라고 해서 0181라는 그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죠. 그래서 이렇게 내려 보면은 이제 15분부터 나오지가 않아요. 이게 전체 다 나오는 거는 제가 이제 그 댓글에 답변을 다 달았는데, 여기 보면은 이제 톱니바퀴 설정이라고 있는데, 설정에는 뭐 특별한 건 없더라고요. 상한가, 하한가, 뭐 고 저점 이렇게 나오겠냐. 그래서 저는 그냥 고가, 저가 뭐 이런 식으로만 되어 있어요. 뭐 만지거나 그런 건 없고, 여기 보면 자동이라고 체크가 있잖아요. 요거를 클릭을 하면 이게 전체적으로, 예, 쭉 나옵니다. 예, 전체적으로, 예, 나오죠. 예, 화면을 늘려도 나옵니다. 예. 자, 요렇게 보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만약에 좀 PC 화면이 크고 조금 더 난 자세하게 보고 싶다 그러면 어떤 방식이냐면, 여기 보시면, 예, 주식에 그냥 순위 분석이라고 있어요. 0180 누르면 누르면 네, 요게 지금 요렇게 나오죠. 근데 여기 보면 여러 가지 메뉴가 있어요. 예상체결가, 뭐 당일 거래대금 쭉 있어요. 예. 근데 여기에서 화살표를 누르면 이렇게 움직이기도 하고, 자, 여기에서 저희가 이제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를 클릭을 하면, 예, 요거 하나의 창에서, 그러니까 어디서 봤냐면, 예, 순위 분석, 예, 주식의 0180 순위 분석을 클릭을 하시면, 요렇게 전일 대비 등락률 상향의 0181를 볼 수가 있으면서 다른 탭도 같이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클릭을 하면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보셔도 됩니다. 이렇게 보면 이게 좀 자세하게 나와요. 근데 여기서 자동을 누르면 예, 쭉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서 팁을 좀 드리자면은 저도 몰랐는데 여기서 제가 이제 설명을 하다가 조금 봤더니 제가 요걸로 하고 있어요. 이 TF 플러스 ETN은 제외. 요게 뭐냐면 요걸로 해놓으면 요렇게 여기서 이제 제목명을, 종목명을 이렇게 좀 늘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뭐 인버스 이렇게 나오죠. 인버스라는 것도 나오고, 여기 신한 또 인버스, 삼성 인버스, 뭐 신한 인버스 이런 게 나오잖아요. 이런 거를 제외시키는 게 여기 보면 맨 아래 ETF 플러스 ETN 제외를 누르면 그런 것들이 없어져요. 그냥 코스피, 코스닥 종목만 나옵니다. 따로 여기에서 자세하게 설정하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상담을 여러 번 해봤는데 특별히 그런 건 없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게 이제 뭐 하락률을 보겠다, 이제 상승률을 보겠다, 상승폭으로 보겠다. 근데 주로 상승률하고 하락률을 보죠. 주로 거의 대부분 저는 상승률을 보고, 코스피만 보겠다, 코스닥만 보겠다, 전체를 보겠다, 상승률 요렇게 여기서 체크를 해서 본인이 보고 싶은 걸 볼 수가 있고요. 상하한가 포함하겠다, 포함하지 않겠다, 포함하겠다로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만진 건 없고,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냐면 그냥 전체로 봅니다. 코스피, 코스닥 포함해서 전체로 보고 상하한가 포함으로 체크를 해놨고, 맨 밑에 ETF 플러스 ETN은 제외로 해서 코스피, 코스닥 종목만 이렇게 보고 있고요. 자동으로 해놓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다 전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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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체로 하고, 여기서도 뭔가 거래량도, 예, 뭐 설정을 할 수가 있고, 뭐 가격도 설정할 수 있고, 시가총액도 뭐 설정을 하고, 그런 것 같은데, 저는 그냥 다 전체로 해서 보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확대했다 내렸다 할 때 글씨가 크기가 자꾸 좀 이렇게 바뀐다라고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거는 뭐냐면 제가 볼 때 글씨 하기 전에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여기 미니라고 있죠. 이걸 누르면 요렇게 미니로만 그 등락률만 볼 수 있어요. 저는 지금 두 가지 추천드립니다. 저는 요렇게 하나 보기도 하고, 좀 화면을 많이 띄워놓으니까 좀 좁아서 원래는 요렇게 보고 싶은데, 좀 그 PC가 약간 좀 느리기도 하고, 그 다음에 화면이 조금 최대한 활용을 하고자 저는 이제 미니로 보고 있는데, 사실 이렇게 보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치진 않더라고요. 요렇게 제가 보면서 해도 어떤 굉장히 뭐 큰 문제를 주거나 그 정도는 아니에요. 큰 차이는 없어요. 어차피 등락률하고 종목을 보고 클릭해서 어떤 호가창이나 거래량을 다 체크하기 때문에 간편하게 보시겠다고 하신 분은 이렇게 봐도 되고, 좀 상세하게 보겠다 그러면 이제 미니 말고 상세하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늘릴 때 글씨가 고정이 되어 있는데 크기가, 그거는 어디서 하냐면 기능에 종합 환경 설정에 들어가시면, 잘 보시기 바래요. 그러면 여기 기타 환경이라고 있어요. 그러면 글꼴 설정이라고 있는데, 저는 여기 보면 화면, 저는 글꼴 설정은 항상 굵기로 해놨어요. 저는 좀 모니터가 워낙 44인치 커서 글씨가 좀 흐리게 보여요. 작게. 그래서 항상 굵기로 해놓고 기본 크기로 해놨고, 그 다음에 확장 크기, 확장 시 글씨 크기 고정하기를 체크를 해놨습니다. 다른 건 만진 거 없어요. 그냥 요거만 요렇게 체크를 해놨어요. 예. 그리고 여기도 보통이냐, 저는 그냥 항상 굵게, 여기도 기본 크기로 해놓고, 기본 항상 굵게, 그 다음에 확장시 글씨 크기 고정하기. 근데 해놨기 때문에 좀 취소를 해놓을게요. 그거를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화면을 늘렸다 해도 글씨가 고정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지금 글씨가 약간 굵게 고정이 되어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것도 됐고, 아까 차트에서 자동 매매일지가 이제 그 자동으로 매매하는 게 아니고 자동 일지 차트로 매매한 내역이 자동으로 기록이 된다는 거지, 자동으로 어떤 프로그램 가지고 이제 매매를 하는 게 아니에요. 아닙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은 이렇게 간단하게 좀 했고요. 또 질문사항 HTS 상에 좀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이렇게 댓글로 알려주시면 설명을 드리고, 제가 32인치나 좀 32인치 이하면은 전체 화면으로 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스마트폰으로 좀 보기 편하게 보는데 좀 잘 보이시라고 조금 화면을 좀 줄여서 했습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